저는 개인적으로 눈썰미가 좋아서 캐스팅이 된 게 아니라 오히려 안 좋아서 캐스팅이 된 것 같아요. 예, 노홍철 씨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그런 언변에 잘 휘말리라고, 예, 프로그램을 좀 이렇게 어지럽게 난장판으로 만들어주라고 이렇게 좀 캐스팅이 된 것 같고요.
다행히 또 함께하는 분들이 이제 모자란 분들이 캐스팅이 됐어요. 그래서 예, 그 명맥은 유지할 것 같은데 전 사기꾼이 아니라 예, 아주 순수한 예, 보통의 삼십 대 남성이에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두 개의 문제를 내고 자, 이 두 개의 영상 중에 어느 게 가짜일까요? 찾아내세요. 세 라운드를 다 거쳐서 최종적으로 지는 팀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시청자가 보낸 벌칙 동영상을 그대로 수행하는 그런 벌칙을 수행하게 됩니다.
팀 구성은 뭐 잘 된 것 같아요. 예, 뭐 노홍철 씨의 그 뭐 그런 언변도 오랫동안 제가 옆에서 지켜봐 왔고 어떤 것이 허와 실인지도 이제는 웬만큼은 알 수 있을 것 같고,
와우! 쇼케이스 같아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으로 더 재밌고 더 화끈하고 더 섹시하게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수빈 양도 그 어린 친구답게 그 순수한, 예, 그 거짓을 알아낼 수 있는 그 순수한, 예, 그 눈빛이 있기 때문에 저희 팀도 충분히 해볼 만하다.
저는 똑똑한 여자예요. 하지만 어, 조금 이렇게 허점을 보임으로써 여러분들 재밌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그게 속임수가 아닐까.
아, 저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쪽 팀은 논리 정연하지가 못해요. 우리 평소에 잘하는 우리 정형돈 씨랑 데프콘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게 흥분을 합니다. 그래서 논리 같은 거 다 필요가 없어요. 가짜 영상과 진짜 영상 이 두 분의 리액션만 봐도 저는 잡을 수가 있고,
노홍철 씨 얘기는 이제 가급적 흘리는 걸로, 귀담아 듣지 않는 걸로, 예, 얘기를 했고요.
눈으로 여 사람들의 그런 소울을 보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사람의 눈을 보고 소울을 알 정도면 거의 무당급이거든요. 네, 저희는 이, 정, 이 정도의 눈썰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현이 받았다.
송혜교 씨가 굉장히 눈썰미가 좋아 보여요.
편하게 얘기하는 거죠. 버락 오바마, 예, 굉장히 그 직관이 좋더라고요. 크게 보시고 그 형님 한번 보실 수 있으면 꼭 모셔봤으면 좋겠네요.
난 시스타가 너무 좋아. 섹시하잖아요. 시스타가 눈썰미가 좋을 것 같아요.
제 막내 아들 추천하고 싶네요. 우리 종영이가 걔 왜 이렇게 똑똑해?
저 아시죠? 거짓말 못하는 거. 예, 그래서 여러분 <laughs> 이백 퍼센트 믿어주시고 그냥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는 거니까 믿고 한번, 예, 늦은 시간 열두 시에 방송되지만 봐주시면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되게 보시는 여러분들 발견할 겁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아, 미흡하나마 최선을 다하는 프로그램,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네. 아.
네, 좋습니다. 아, 두 분 정말 신나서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앞서 여러분이 보셨듯이 정말 이 눈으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동영.